선생님, 파스 하나로 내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십 년간 통증의학과 전문의로 환자들을 돌보고 있는 현역의사 김성호입니다. 이십 년간 허리 통증에 지팡이 없이는 못 걷던 팔십일 세 이영복 어르신이 단 이 주 만에 지팡이를 내려놨습니다. 아내가 놀랄 정도로 젊어진 걸 느꼈다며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이분도 처음엔 몰랐습니다. 통증의 근원이 발바닥이라는 사실을요. 허리 통증, 무릎 통증, 어깨 통증까지 왜 파스를 발에 붙이면 이런 통증들이 사라지는 걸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처음엔 이런 질문부터 합니다. 허리가 아픈데 왜 발바닥에 파스를 붙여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물음의 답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릎이나 허리가 계속 아픈데도 병원에서는 별말이 없고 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아 답답하셨던 적 있으셨지요? 밤마다 뒤척이다 겨우 잠들어도 새벽이면 통증 때문에 깨버리는 날들이 반복되면 이제는 나이 때문인가 하고 체념하게 되기도 하죠. 오늘 그 흔한 파스 하나로 이십 년 통증에서 벗어나게 된 사람들이 놀라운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파 지팡이 없이는 걷지 못하던 팔십일 세 어르신이 발바닥에 파스를 붙인 지 단 이 주 만에 두 발로 진료실에 걸어 들어왔고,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 매일 엘리베이터만 타시던 칠십이 세 여성분은 파스 붙이기 시작한 뒤 주말마다 손주들과 산책을 즐기게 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바로 발바닥 파스입니다. 파스를 무릎에 붙이지 않고 허리에 붙이지도 않았습니다. 통증이 있는 곳과 전혀 관계없어 보이는 발바닥에 붙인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의사들은 이제 발바닥을 통증 치료의 시작점이라 말하는 걸까요? 이것은 단순한 한방요법이 아닙니다. 신경과재활의학과 전문의들이 임상에서 수천 명에게 직접 확인한 결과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이후 관련 논문과 의료 현장에서 발바닥 파스 요법이 재조명되며 기적적인 회복 사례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여전히 통증이 있는 부위만 치료하려고 합니다. 허리가 아프면 허리에만 파스를 붙이고 무릎이 아프면 무릎에만 주사를 맞고, 하지만 그렇게 해도 결국엔 같은 말이 돌아옵니다.
이건 나이 때문이에요.
하지만 아닙니다. 당신이 나이 들어서 아픈 것이 아니라 치료 방향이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현대의학은 우리 몸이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사실을 계속 강조합니다.
발바닥은 그 연결이 시작점입니다. 발바닥에는 칠천 개 이상의 신경 말단이 몰려 있습니다. 몸의 신호가 시작되고 모든 기관과 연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발이 무너지면 몸 전체가 흔들립니다. 발의 아치가 무너지면 정강이가 돌아가고 골반이 틀어지고 허리가 뒤틀리며 목과 어깨, 심지어 두통까지 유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모르고 많은 분들이 통증이 나타난 부위만 치료하다가 결국 수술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우리가 이제 발바닥부터 치료를 시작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파스 하나로 삶이 바뀐 사람들이 경험담을 들으시면 혹시 나에게도 희망이 있는 건 아닐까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지금 이 순간 허리 통증 때문에 침대에 누워 계신 분, 무릎이 아파 밖에 나가는 게 두려우신 분, 밤마다 어깨 결림으로 뒤척이시는 분, 당신의 그 고통에 파스 하나가 진짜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파스를 붙이는 장소는 통증 부위가 아니라 발바닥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실제로 파스를 어디에 어떻게 붙이면 되는지 구체적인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발바닥에 붙인 작은 파스 하나로 인생이 바뀐 사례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의 실제 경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서울의 박현숙 여사님은 허리 통증으로 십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수면 중 통증 때문에 자주 깼고 아침에는 허리를 일으키는 것조차 괴로웠습니다. 파스 이야기를 듣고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단 삼 일 사용 후 통증이 확 줄었고 일주일 뒤에는 허리를 굽혀 바닥에 물건도 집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일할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이 생겼어요.
이 말에 박 여사님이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부산의 이영호 어르신은 버스 운전을 삼십 년 이상 하시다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셨고 장시간 앉아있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발바닥 파스를 두 달간 꾸준히 붙이신 결과 다시 낚시를 하러 바다에 나가게 됐습니다.
파스 하나에 이렇게 큰 변화가 올 줄 몰랐습니다. 통증도 줄었고 기분도 젊어진 것 같아요.
그분의 말씀이 인상 깊었습니다. 광주의 김순자 할머니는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사십 년을 고생하셨습니다. 손가락 통증 때문에 바느질은커녕 젓가락질도 힘드셨습니다. 처음엔 무릎 통증 때문에 발바닥 파스를 붙이기 시작했지만 이상하게도 손가락 통증도 같이 줄어들었습니다.
오랜만에 바느질을 했어요. 손주 옷도 만들어줬습니다.
그 미소는 고통에서 벗어난 진짜 회복의 표정이었습니다. 이처럼 단순히 무릎이나 허리 통증뿐 아니라 어깨, 손가락, 디스크까지 멀리 떨어진 부위 통증에도 효과를 보는 이유는 바로 발바닥이 전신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신경 말단과 혈자리들이 모여있는 발, 이곳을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순환과 균형에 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환자들 중 칠십팔 퍼센트가 일주일 이내에 통증의 완화를 경험했고 그중 절반 이상은 지속적인 사용을 통해 생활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한 분은 파스 하나에 이런 큰 변화가 올 줄 몰랐어요. 이걸 진작 알았더라면 더 일찍 시도해 봤을 텐데 이런 말을 남기셨습니다. 파스는 단순한 진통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균형을 다시 잡아주는 매우 단순하지만 강력한 도구입니다. 단순히 증상을 없애려는 것이 아니라 몸의 전체적인 연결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방식, 그것이 바로 발바닥 파스의 진짜 힘입니다. 무릎이 아파도 허리가 불편해도 발바닥에도 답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칠십 대 초반 여사님, 허리 통증으로 고생, 밤마다 잠 설치셨죠. 진통제도 소용없고 도수치료도 헛수고 그러다 용기 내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고 주무셨답니다. 삼 일 만에 깨달은 변화, 허리가 덜 아팠대요. 한결 가벼운 느낌, 일주일쯤 지나 잠도 잘 오고 허리도 편해졌어요. 이거 진짜 효과 있어요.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발바닥은 단순한 지지 부위가 아닙니다. 몸 전체와 연결된 중요한 반사구역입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발에는 칠천 개 신경말단이 있어요. 혈관도 촘촘하게 림프선도 많습니다. 즉, 발을 자극하면 전신에 영향 줍니다. 혈류도 좋아지고 자율신경 안정되고 면역력도 향상됩니다. 파스 속 성분들은 멘톨, 캡사이신, 살리실산 등이죠. 이 성분들이 피부 통해 흡수되면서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발바닥은 피부가 얇아서 흡수율이 높습니다. 자극 효과도 강하죠. 한 연구에 따르면 파스 성분을 바른 사람의 혈류량이 바르기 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 효과는 단순히 물리적인 것이 아닌 신경계 반응을 동반한 것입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진 무릎, 허리, 어깨 통증에도 영향을 줍니다. 발바닥의 반사점, 용천혈이라는 부위가 핵심입니다. 이곳은 신장이 기운과 연결돼 전신 순환을 돕죠. 실제로 이 부위에 파스를 붙이면 피로 회복, 통증 완화, 불면 해소 효과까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저도 진료실에서 수백 명에게 이 방법을 권했습니다.
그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눈에 띄는 효과를 경험하셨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변화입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산소 공급이 늘고 근육 회복도 빨라집니다. 염증도 가라앉죠. 게다가 파스를 붙이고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회복 모드, 그 시간 동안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 하나로 삶이 바뀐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 삶의 질을 바꾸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지금 통증으로 고생 중이라면 의심 말고 시도해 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통증별로 파스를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저장하여 반복해서 보시거나 노트와 펜을 이용해 필요한 내용을 적어주시면 두고두고 보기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질문 하십니다. 어디에 붙여야 하나요? 얼마나 붙여야 하나요? 어떤 제품이 좋을까요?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정확한 위치, 올바른 시간, 적절한 주기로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위치에 붙이면 효과는 절반도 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정확히 붙이면 단 하루만에도 몸이 가벼워집니다. 첫째, 무릎 통증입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 발바닥 중심에서 뒤꿈치 쪽으로 살짝 내려간 지점, 골혈이라 불리는 반사점에 붙이세요. 이 부위는 무릎과 연결된 혈자리로 관절과 순환에 영향을 줍니다. 양쪽 발 모두에 붙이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둘째, 허리 통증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요통은 발바닥 중앙 용천혈 부위에 붙이시면 됩니다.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움푹 들어가는 그 중앙 지점입니다. 이곳은 전신 에너지 시작점으로 불리고 척추 건강과 연결됩니다. 추가로 뒤꿈치 중앙에도 붙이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한쪽 허리만 아파도 양쪽 발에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어깨 통증입니다. 엄지 발가락 밑부분 그리고 새끼 발가락 아래 부위에 파스를 붙입니다. 이 두 부위는 각각 어깨와 팔과 연결된 반사점입니다. 오십견 증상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목 통증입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발바닥 쪽으로 약 이 센티미터 들어간 지점, 여기가 바로 경추와 연결된 부위입니다. 스마트폰을 자주 보거나 거북목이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이제 시간과 주기입니다. 언제 붙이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답은 잠자기 전입니다. 저녁 구 시에서 십 시 사이 파스를 붙이고 취침하시면 됩니다. 이 시간은 우리 몸이 회복 모드로 들어가는 골든타임입니다.
붙이는 시간은 팔 시간에서 십이 시간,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떼어냅니다. 절대 이십사 시간 이상 붙이지 마세요. 피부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피부가 예민하신 분은 처음엔 사 시간에서 육 시간만 붙여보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매일 저녁마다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주부터는 격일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어떤 파스를 써야 할까요? 약국에서 파는 일반 파스로도 충분합니다. 굳이 비쌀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분입니다. 캡사이신이 들어있으면 혈류를 개선합니다. 살리실산은 염증을 줄이고 멘솔은 냉감을 유도해 통증을 줄입니다. 또한 천연 약초 성분이 첨가된 제품도 좋습니다. 쑥, 생강, 라벤더 등은 자율신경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붙이기 전에는 꼭 발을 씻고 말려주셔야 합니다. 미지근한 물에 오 분간 담근 후 깨끗이 닦고 완전히 말려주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파스가 잘 붙지 않고 효과도 떨어집니다. 붙인 후엔 양말을 신어 고정시켜 주세요. 얇은 천이나 붕대도 괜찮습니다. 추가로 파스 효과를 더 높이려면 파스를 붙인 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발목 돌리기를 하시면 순환이 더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매일 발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가려움, 붉은 반점, 화끈거림이 느껴지면 즉시 떼어내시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은 처음엔 작은 면적에 테스트를 해보세요. 상처, 습진, 염증 부위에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통증 부위에 맞는 정확한 반사점에 부착하기, 취침 전 팔 시간에서 십이 시간, 일주일간 매일, 이후 격일 적용, 캡사이신, 멘톨, 살리실산 성분 확인, 발 씻고 완전히 건조, 양말이나 붕대로 고정, 당뇨병 환자 주의, 피부 변화 시 즉시 중단. 이 여덟 가지만 지키시면 발바닥 파스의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 파스 요법이 정말 효과가 있는 것인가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통증에 효과적인지 검증된 연구 결과를 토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요통 완화입니다. 허리가 아파서 걷기도 힘드셨던 김영수 할아버지 발바닥 파스를 붙이고 나서 삼 일 만에 편해졌고 이 주 만엔 지팡이도 필요 없게 됐습니다. 왜일까요? 발 중앙엔 용천혈이 있습니다. 이 부위를 자극하면 척추 신경 흐름이 안정되면서 허리 통증이 줄어듭니다.
의학 논문에도 관련 효과 보고됩니다. 둘째, 어깨 결림 완화. 어깨가 굳고 팔 들기조차 힘들었던 박 여사님. 엄지발가락 밑과 새끼발가락 밑에 파스를 붙였더니 일주일 만에 빗질도 가능해졌어요. 발바닥과 어깨는 족반사구에서 연결된 부위입니다. 자극이 뇌를 거쳐 어깨 근육까지 완화작용을 합니다. 셋째, 무릎 통증 개선. 무릎 관절염으로 밤마다 쑤셨던 정만수 할아버지. 발뒤꿈치 쪽 골혈 부위에 파스를 붙이자 보름 만에 계단도 거뜬히 오르셨습니다. 골혈 자극은 무릎 순환을 도와 염증 완화 효과 논문에서도 확인됩니다. 넷째, 불면증 해소. 잠을 못 이루는 많은 어르신들 파스를 붙이자 편히 주무시기 시작. 특히 발 중앙 용천혈 자극이 신경 안정에 효과적. 라벤더 오일 함유된 파스를 쓰면 더 좋습니다. 관련 논문에서는 수면의 질 향상이 입증되었죠. 다섯째, 과민성 장증후군. 배가 자주 아프고 장 트러블이 잦은 칠십 대 여성 환자, 발 중앙과 복부, 반사구에 파스를 붙인 후 개선됨. 스트레스로 인한 장운동 문제에도 자율신경 안정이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다리 피로. 오래 서 계신 분들 다리가 붓고 무거우셨다면 파스를 붙이고 자면 다음날 한결 가볍다 이야기 많습니다. 정맥순환 문제에도 림프 흐름 개선으로 좋은 효과 기대됩니다. 일곱째, 천식 보조. 기관지가 약해 숨쉬기 힘든 분들 엄지와 둘째 발가락 사이 부위 자극 시 폐 기능 반사구가 활성화됩니다. 특히 유아나 고령자 천식 보완에 보조요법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덟째, 독소 배출. 멘톨, 캡사이신 같은 성분들이 혈류 촉진하면서 노폐물 배출 간접 도움 줍니다. 직접적 디톡스보단 간접적 혈류 개선 역할이라 이해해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효과는 모두 과장 아닌 논문, 경험, 사례에 기반한 내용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이 발바닥 파스를 붙인 후 통증이 크게 줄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효과를 오래 유지하려면 생활 속 실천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발바닥을 이용한 건강 실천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발 스트레칭입니다. 매일 아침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 수건을 준비해 주세요. 수건을 바닥에 깔고 발가락으로 움켜쥐며 천천히 끌어당기는 운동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발바닥 속 근육이 자극되어 아치를 유지하고 통증이 줄어듭니다. 또 다른 방법은 숏풋 운동입니다.
발 앞꿈치를 뒤로 끌어당기듯 수축해 보세요. 발바닥 중심을 조이듯 수축하면 숨겨진 근육들이 활성화됩니다. 쇼트풋은 평발 예방, 그리고 무릎 통증, 허리 통증 개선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세 번째는 지압입니다. 마사지볼이나 골프공을 발바닥 밑에 두고 앞뒤로 굴려보세요. 이때 세게 누르지 말고 천천히 움직이며 긴장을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지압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근육 이완에 효과가 있습니다. 족욕도 좋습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십 분 정도 담그면 혈류가 개선됩니다. 특히 자기 전 족욕은 수면의 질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지압 슬리퍼도 좋습니다. 집안일 하실 때 간편하게 착용만 해도 지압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걷기입니다. 무리한 운동이 아닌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이십 분 걷기 매일 실천해 보세요. 하체 근력 유지와 혈류 개선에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수건 스트레칭, 쇼트풋 운동, 지압 마사지, 따뜻한 족욕, 지압 슬리퍼, 하루 이십 분 걷기. 이 여섯 가지 실천만 꾸준히 하셔도 발 건강은 물론 전신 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처음엔 다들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허리가 아픈데 발에 파스를 붙이라니? 무릎 통증이 발로 나아진다고? 하지만 수많은 분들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지팡이를 놓으신 분, 걷기 시작하신 분, 통증 없는 삶을 되찾으신 분들, 그분들의 공통점은 딱 하나였습니다. 일단 해봤다는 점, 시작해봤다는 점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파스 한 장이면 됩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한번 붙여보세요. 아무 변화 없다면 삼 일만 더 해보세요. 일주일 후엔 분명 느껴지실 겁니다. 고통이 줄고 움직임이 편해지고 무기력했던 몸에 활력이 생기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작은 시도입니다. 약도 맞아봤고 병원도 다녔는데 아무런 차도가 없었다면 이제는 발바닥부터 바꿔보는 겁니다. 당신의 인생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파스 하나로 내 인생이 바뀌었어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건 경험에서 나온 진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 방법을 직접 시도해 보시고 경험하신 내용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말 효과가 있어요. 여기 붙이니 나아졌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다른 분들에게 희망이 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 주세요. 제가 직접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것이 또 다른 한 분의 인생을 바꾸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마디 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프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통증은 운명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그 순간부터 당신의 인생도 바뀔 수 있습니다. 파스 한 장으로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